멤버별로 각자 고유 컬러 하나씩 받으셨죠?
네.
네, 흰 배경에서는 단체로 춤을 추다가 노래 도중에 엘이디의 특정 컬러가 나오면 그 컬러에 해당하는 멤버만 춤을 추시면 됩니다.
과연 올해 데뷔한 팀 중 KiiiKiii가 최초 성공팀의 영광을 가져갈 수 있을지.
네. 네.
시작. 키키! 정신 차리자. 정신 차려.
일 차 시도 음악 주세요.
주세요.
아, 너무 앞으로 나가지 말기.
Dancing alone, I'm not dreaming alone, I can feel it. 두 번 다시 널 찬란한 순간을 느껴 feel it.
와, 긴장돼.
Ponytail 앉아봐 묶어줄게 just a little higher, just a little higher.
당황하셨어요?
Cheers ash, icy cold, so hot.
당황하셨어요?
Icy cold, so hot.
아, 뭐예요?
Can't do myself that I do
아, 이거 일자.
그냥 I do me, I do my way.
어, 뭐야?
I do me, I do my way.
어, 뭐야? 어, 뭐야?
<laughs> 자,
결국 내가 가는 길이야.
다 같이 언니.
아!
여기 어디야? 어디야?
마지막 한 번 남았어요.
야, 잠깐만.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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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한데 카메라 셔터 한 번만 내려주세요.
아, 바닥에 놓아야 돼요. 아니, 여기 여기 맞는데?
일 라운드 이렇게 쉬운데 쉬운 걸로만 돼 있는데 이거.
후, 몸풀기였다.